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좆됐다, 또 만났다. 와, 정크세진 씨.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선수예요. 몰라? 와, 씨발 칼피가네. 천 원 보냈어? 어, 뿌? 또라이가 이거. Hey, where are you from? Indian.
아, 게임 시작했어?
Yeah.
몰랐네.
새 뭐 인도 노래 듣고 있노. 아, 천만 원 감사합니다. 예. 음.
말을 하면 되지, 왜 나가.
음. 와, 또 택 남았네, 씨. 삼 딜 하실래요? 삼 딜? 개빡세게 갈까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안 돼. 이거, 이거 만약에 첫, 첫
아,
있어.
싸움 진다.
힘들어.
그럼 디바 할게요.
오, 사,
좀 풀어 제끼면 됨. 음.
이, 일. 일 라운드.
고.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잠만, 씨발.
전화 왔다, 전화.
난 갈래.
집에 전화 왔다.
나 찾는 거야?
나이스. 솜브라 있다, 씨. 와, 좆됐다, 나 체력. 아니, 와, 이거 왜 치노?
놀랐어. Mucho mejor.
정크랫 필.
Ay, pobrecito.
살살 갑시다, 살살. 일 대일 교환, 일 대일 교환.
거점이 활성화되었.
거점 먹자.
¿Me extrañaste?
아, 전화 와서 제대로 못했다.
솜브라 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나를 잡아, 아나를.
솔져, 솔져, 솔져 봐요, 솔져, 솔져.
나 죽어야!
이 층 솔져 봐, 이 층 솔져 봐. 오른쪽.
어, 디바 해드려야
솔져 필. 솔져 필, 컷.
서루자 필.
원일 할래? 왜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루시오 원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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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자.
intentemos otra vez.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뭐야, 우리 두명 싸웠네. 이게 싸움 아니야?
위치 변환 완료.
윈스턴 필. 쟤네 이엠피 있겠다.
이거 크니페 해킹 좀요. 크니페 해킹 좀 막아줄게.
했어, 했어, 했어.
오케이, 나이스.
솜브라 필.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
금방 올게.
정크랫, 정크랫 보는 중, 정크랫 필.
아나, 아나, 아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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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
와, 나 저 왜 내 때리냐?
디바 필, 디바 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우, 씨! 어, 그냥 기둥 가만히 있을걸. 빨리 갈게요. 이엠피 있다, 이엠피.
솔저 올라간다.
야, 이거, 이번, 이번에 쟤네 이엠피 있어요. 조심.
아니야, 아니야, 윈스턴이 혼자야, 윈스턴이 혼자야.
오케이, 그런 난전 좋아해요. 예.
아, 누구나 실수를 하지.
좆됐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일 대일 교환, 일단. 우리 비트 있어요. 비트, 비트!
아,
갈래.
이거 선비트 쓰면 안 됨. 님들 쭉 빼, 쭉 빼자. 이엠피 거의 온 나도. 아, 좆됐다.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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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엠피 온다.
곧 올게.
윈스턴 필.
변환
에이에이.
필요할지도
어, 왜 죽었어?
나, 솔져.
아나, 아나.
어, 이거 나왔어.
디바 컷.
써봐.
나이스. 아, 아모지 른다, 아모지 른다.
나 불 붙었어.
겐지 공 있거든요?
솜브라 해킹.
천천히 뒤에서 봐요. 아, 공 있다. 막았네. 목표만, 목표만 막아봐, 목표만.
애들 거 하나 없어.
여기 뭐, 씨발, 솜브라 저도 뭐라는
상대 송 하나 먹었어요.
빈다 빈다 송 하나 잡으러 간다.
새끼가, 솜브라하고 좀, 뭐하노? 예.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지금 일 평 먹어요, 윈서님. 윈서님 일 평 먹어봐.
나이스.
이엠피 곧 사죠, 이엠피 사죠.
예, 예. 이엠피 on.
난 갈래. 안녕.
오케이. 나, 나 끝났어. 나 해킹 당했어, 해킹 당했어.
예, 깔아서 오빠 빠져 그냥.
오케이. 이엠피 on. 이엠피 on.
Mucho mejor.
이엠피 on. 이엠피 갈까요? 용검 준비 되나요?
오오오오! 가자, 가자!
가겠습니다!
네네네네!
솜브라.
알아 물었다 알아 물었다.
오케이. 다음, 아나, 디바, 디바, 정크랫, 디바, 윈슨.
정크랫 정크랫.
아.
곧 처맞고 이엠피 채우자.
나이스! 공 뺐다.
끝났지? 먹는다 힐팩.
디바, 디바 살아오세요.
어, 어, 오지게 맞는다. 어, 나 살려줘. 어.
이엠피 거의 on.
그 작은 일백 해킹이에요, 작은 일백. 왼쪽에.
잠깐만.
해킹.
아니야, 있어봐, 있어봐. 이엠피 거의 on. 또, 또, 또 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아, 또 죽으면 안 돼. 솔저 필.
위치 변환 완료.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디바, 디바.
뭐, 새끼야, 뭐하노? 뭐, 뭐요? 솜브라 왜?
나 뭐야.
솜브라 왜 하냐? 빼라!
아이,
아깝나.
일 라운드 승.
아 아재 너무 흥분했네.
야, 거기서 죽이면 너 죽!
어, 새끼는 뭐, 솜브라 왜 하는 거야, 적팀?
오케이.
점수
뭐 좋은 일 있어?
저기요!
일 대 영.
아니, 좋은 일 없어요. 예.
아 되게 즐거운 목소리인데.
예. 아, 방심하면 안 돼, 근데. 님들아, 이거 존나 달려야 돼요. 이거 그냥 그거 밑에 패싸움 하러 가자. 근데, 리스크는 거기 있다가 갑자기 정크랫한테 다 뒤짐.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너무 좁은 데라서. 예.
걸리적거리질 않아.
음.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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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달리라, 달리라. 아, 야, 나 띵긴겠다.
아, 손가락
잘못
아 솜브라
뭐하냐.
좆됐다.
실화냐?
야, 야.
솜브라 막아, 상대, 상대 해킹한 거 막아.
아, 씨발.
해킹 아직 안 당했다.
아,
시작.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아, 야, 윈선이 해킹, 해킹, 아, 씨발, 뺏겼다. 좆됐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그냥
아, 자, 이거
필.
싸우자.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솜브라 컷.
야 위에서 차세진 일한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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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는 남겨둬야지.
올라가자.
디바이킹.
아이 진짜 해킹도 못하고
아, 씨발, 미안.
디바이킹, 디바이킹, 디바이킹.
개무능하네.
아니, 이게 왜 딴, 딴 애가 계속 돼.
와, 저, 야, 똑같이 말해도 되냐.
거점을 점령
예. 아, 야, 다른 거 다 먹을게.
야, 솜브라 왜 하냐?
다른 거, 다른 거, 작은 거 다 먹자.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뭐.
아이씨.
나타는.
아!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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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그래.
윈스턴, 윈스턴.
와, 씨발,
그래?
정그래 잡아요, 님들.
진짜.
아니, 그거 더 밟으면.
야, 겐지 좀 줘, 겐지 좀. 겐지 좀 줘. 제발.
아, 이건 예상 못했네.
힐 안 돼요. 오른쪽 힐 팩 먹어, 오른쪽 힐 팩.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와, 씨발. 와, 개놀래라.
에브엘도.
비빌 수 있나, 이거? 빼자.
아, 위도 필인데.
안녕.
아.
솔저 필.
빼야돼, 빼야돼.
위치 변환 완료.
와, 씨발.
아, 맞지 가요.
사냥꾼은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가 맞네.
살 것 같아.
은밀하게 덫을 놓았네.
곧 올게.
겐지 공원.
와!
이엠피 얼마?
아니, 자꾸 터지면 어떡해. 뭐 해줄 수가 없어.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조심. 아, 잘해.
겐지 공원.
거리를 주면 안 되겠다. 쟤네, 쟤네 이엠피 있거든요.
이럴 수가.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이거 그냥 각을 주지 마세요.
오른쪽 힐 팩도 뺏겨요.
제가 먼저 잠입할게요.
한 번 져줘야, 한 번 져줘야 빨리 들어가.
제가 저 잠입, 아, 좀만, 좀만 기다려줘.
핵 시작.
윈선 해킹. 궁 있다, 윈선 일단.
아.
아, 이거 먼저 걸릴 것 같은데. 좆됐다. 못 가겠다.
들어가봐, 들어가봐. 먼저 들어가봐.
솔저 물었다, 솔저 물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윈선 일단 해킹.
위치 변환 완료.
솔직히.
다음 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공에 썼어.
놀랐어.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좆됐다.
훨씬 낫네.
좆됐다. 에 같이, 같이 잡아요. 타이어, 타이어 사냥. 뭉쳐, 뭉쳐, 뭉쳐. 뭉쳐서 서로를 믿어요. 밑에서 올라온다. 아니다, 오, 오른쪽, 나이스. 막 간다.
가요.
나 여기 있어.
이제 우리가 먼저 걸어야 돼요.
아, 이거 씨발 루시오 모르겠는데.
이엠피 오른쪽에 걸어요.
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어, 겐지, 겐지 좀.
나이스, 여기까지만.
나이스.
해킹.
디바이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뭘 찍이냐. 정크랫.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오른쪽 정크랫. 나, 나 매트릭스 없어.
나 필요 없어, 나 필요 없어.
윌슨.
나 필요 없어, 나 필요 없어.
아.
아, 뭐 그래서 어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윈스턴. 나이스.
저 일 킬 한쪽은 먹어야
아, 씨.
거들면 좋겠네.
돼요. 너무 힘들어.
티켓.
아이, 뭐 하나도 안 돼 있어.
잔 거. 밑에 뺏겼다.
곧 올게.
아, 뭐야, 저 돌았나봐.
뺏길 거 아니었는데 상대 솜브라는 더 무서운데.
저, 저 로봇 없어요. 저 로봇 없어요. 딸리지만 마봐요.
아니, 아니, 뻘궁이야, 뻘궁. 좆됐다.
말렸네.
겐지 반필, 정크랫이랑.
위치 변환기 설치.
리더필. 리더 힐 먹어, 다리.
디바, 디바, 디바. 아이고야.
눌러.
아, 왼쪽, 오른쪽 해킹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해킹해. 제발.
있어봐라, 형님 바쁘다.
살 것 같아.
정크랫 필. 오케이.
아.
솜브라, 솜브라 해킹. 에레?
제발, 겐지 좀.
솔저 온다.
힐 팩 먹으러 다녀. 이게 어딨어?
이엠피 온. 어, 잠만. 어, 왜 이 위치 변기 안 썼지? 윈선 조심.
궁 있네. 어, 궁 있네.
어, 쟤는 이엠피 있을 수도 있다.
빼, 빼, 빼.
용검을 갈 거면 한 먼저 가도 돼.
있어, 이엠피 있어.
솔저 문다.
예비 가자, 예비 가자.
내 없다.
Intentemos otra vez.
상대, 상대가 있다고.
금방 올게.
쟤네가 있다고.
갈래?
간돌라 소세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마마 아버지 돌 굴러와요. 어, 좆됐다. 나도 쓸게 그냥.
아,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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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 필, 위더 필, 밑에 잡아야 돼, 밑에, 밑에.
간돌라 소세스.
아래, 아래 잡아요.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우리 이렇게 좀 해킹해줘봐. 윌슨, 괴로워.
없다 없어 해킹.
불난다.
루슈.
어어.
루슈 필. 그 다음 디바 해킹 할게. 디바 해킹. 그렇지. 미쳤나 솜브라.
위치 변환 완료.
솜브라 요 안에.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뭐라, 어디 숨어있는데? 왼쪽에, 왼쪽에. 어, 뭐야.
카운트 들어간다.
오른쪽에, 정크랫, 반피.
<laughs> 정크랫 안 들어오네.
와, 대형 일 팩 주고도 이겼죠?
씨발, 니가 캐리냐.
<laughs> 아니 결과적으로 이겼잖아요.
나 탱커들이 잘한 거지.
아니, 루시우 칭찬은 없음?
제가 개 쌌으면 이겼겠습니까?
아, 루시우 짤힐 들어오더라. 진짜 안 뒤질 만큼만 들어오더라. 와.
아니, 안 그러면 내가 죽어요. 저쪽 트레도 있고, 씨발. 내가 죽어.
어, 뭐야.
이 맵도 솜브라를 쓰나? 내가 알기로는 안 쓰는데.
이맵 좋아요. 솜브라 좋아. 이 맵도 달려야 돼.
저 새끼 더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지 뭐.
오른쪽에 방방
아, 그, 점프대에서?
응. 어, 대형 일 팩.
아.
와, 이 새끼 구십사 퍼센트네 승률.
루시우한테 낙사 두 명 예상.
네.
오호.
소연님 어서오세요.
우리 팀이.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어, 야, 오른쪽, 오른쪽. 범죄 전쟁 찍자, 가자.
갈래?
풍문으로 들었어.
나 찾는 거야?
그에게 애인이
먹었다.
아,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생겼다는 그 말을. 역행까지.
너무 깊다, 너무 깊다, 너무 깊다, 너무 깊다, 너무
정크랫, 정크랫 개피.
어, 너무 깊다.
깊다. 매트릭스, 매트릭스 끝났어.
자, 먹고.
힐팩 먹어야 돼, 나.
반칙
다음 더 먹고.
힐 pack.
아, 나도 줘, 나도 줘, 나 먹어, 먹어,
아이고, 구독
먹어, 먹어,
먹어.
감사합니다.
먹어, 줄게, 먹어, 먹어.
아니,
아, 탱커가 먹어야지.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씨발 좀 그만 먹어봐.
아, 나도 먹어야 돼. 나 반피야.
마, 한 사마리 갈까?
아니, 이 미친, 야, 나
갈까?
아니, 아, 나 반피야.
미야.
트레이서.
탱커부터 줘, 탱커부터.
아, 탱커부터 줘야지. 아니, 이거를 탱커만 먹으면은.
우리 탱커 터졌잖아.
아,
거점 들어와, 병신들아.
거점, 거점 무라. 거점.
아, 진짜.
신났네. 안녕.
거점, 거점. 아따.
정크랫 오른쪽, 정크랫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정크랫.
더 깔았다, 이 새끼. 어디 깔았냐.
야, 도발했다. 씨발, 안 된다.
아까부터 있었는데.
나, 나 똥 하나야.
정크야, 어딨냐? 우리 팀.
<laughs>
이 층에 있다.
미친놈 여기 있네.
하나 나 오른쪽 간다. 하나 나 오른쪽 간다.
앙세진띠.
미쳤나, 저 새끼.
어, 다 죽어.
와, 상대 씨 솜브라 개쌉충이네, 이거.
가자, 가자, 솔저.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어, 솔저 개피 아닌데. 그렇지.
반피야, 반피. 나이스.
난 갈래.
야, 루시우다. 루시우 먹자.
음.
내가 큰 heal pack 해야겠다.
나 다시 돌아갈래.
어, 진짜 돌아갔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대박이다, 씨발.
어, heal pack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
이엠피 몇이에요?
트레 돌았나? 아, 트레 내만 보면 역행 빼네. 아.
상대 이엠피 없음.
이엠피 온.
훨씬 낫네.
디바이킹. 못됐다. 디바이. 해킹.
소리 마음대로 있을 거야.
디바이킹. 오케이. 루시오 보면 쓸게.
Mucho mejor.
나이스.
야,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역행 빠지네, 밑에.
디바 해킹. 디바이킹.
디바 개피.
우리
예.
예, 현장에 나와 있는 윈스턴 기자입니다. 어떻게든 공순
네,
살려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메카 가동.
와, 저래서 저 새끼
안녕.
이엠피.
쓰레기라는 건가? 차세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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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사세진이에요?
예.
차세진 아니야?
사장님 맞아요?
아유, 병신.
어.
사세진 인정.
아. 트롤한다고 씨발 쏘나? 처음 봤다, 솔직히.
수고얌. 마, 솜브라. 잘하네.
최고의 플레이.
나, 나 뭐 했냐?
와, 체력 뭐야? 아, 이거 뭐 이엠피 그냥 거저묻네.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처치.
오. 음. 잘했습니다.
구독 눌렀어? 꾹!